저는 은평구청을 직장 사역지로 섬기고 있는 김소영 자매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간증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비티씨 원, 비티씨 투 훈련을 설레임 속에 받았던 기억을 되살리며 오늘 훈련 입학식을 보게 되니 제가 도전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비티씨 원 훈련을 통해 저의 신앙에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 예배 잘 드리고 새가족부와 구역장 등으로 오랫동안 섬기고 있었기에 나름 믿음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비티씨 원 훈련을 받게 되면서 사영리로 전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고 매주 고속터미널과 서울역, 여의도 공원 등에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거절하는 분이 많이 때, 많아 때로는 낙심도 되었지만 몇 주 하다 보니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내 책임이 아니라는 것 깨달아 계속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직원들에게 복음 전에 영접할 때에는 참 행복했습니다. 훈련 전에는 전도 대상자에게 교회에 같이 가자, 가면 참 좋다라고만 이야기했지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소개한다는 것을 생각지도 못했던 제가 비티씨 원 훈련을 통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잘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티씨 원 훈련을 받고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양육에 대한 비전도 생기고 지역 모임에서 비티씨 투 훈련을 가도록 권유했습니다. 저는 갈망하던 터라 자연스럽게 훈련을 받게 되었는데 이 훈련은 저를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했습니다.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팀별 성경 공부와 교안 작성 등 나눔이 풍성해졌습니다. 양육을 위해서는 교안 작성 등 준비를 많이 해야 양육 대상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동안 너무 안일하게 양육해왔음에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양육자의 상태에 따라서도 순원들의 신앙 성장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 두려웠습니다. 비티씨 투 훈련을 통하여 양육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으며 또한 양육에 대한 기쁨과 유익을 알게 되어 훈련을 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비티씨 투 훈련 기간에 모임에 나오는 연옥자매와 양육을 하고 있었는데 비티씨 원 훈련 때 하던 양육과는 달리 나 자신이 교안 작성 등 준비 과정을 통해 은혜를 받았으며 서로에게 나눔이 풍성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비티씨 투 훈련을 마치고는 같은 사무실 예술자매와도 양육을 하게 되어 양육과 각자의 삶을 나누며 은혜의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은평 모임에서 두 번째 비전데이를 하게 되었는데 상반기 비전데이 때는 제 마음이 달랐습니다. 비티씨 투 훈련을 받고 보니 많은 직장인들이 모임으로 인도되어 각 직장에서 복음 사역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전략 직장인 서부경찰서를 방문하기 전 기도하게 되었고 그 서부경찰서에서 신우회 예배에 참석하여 예배 드린 후 그룹으로 만나 모임을 소개하던 것을 일대일로 만나 모임을 소개하게 되었고 저의 명함을 주며 상대방 자매의 전화번호를 받아 이, 삼 일 전 다시 연락하여 모임 참석을 요청하는 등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어 문숙 자매가 모임으로까지 인도되었습니다.
직장 내 큐티를 통하여 교제해오던 두 자매가 모임으로 인도되었고, 비전데이 때 전락직장 방문 등으로 초대된 서부경찰서 자매, 또 어린이집 원장 자매, 평소 같은 교회에서 친하게 지내던 자매 등 세 명이 초대되어 작년 한 해에 다섯 명이 모임으로까지 인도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저를 통로로 사용하셨음을 알게 되자 우리는 그저 도구에 불과하나 주님 나라 확장 위에 힘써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수고에도 신실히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훈련은 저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주의 제자로 변화시키며 믿음의 제-, 지체들과 동역하며 기쁘게 나아가게 해주셨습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해 전도하며 말씀으로 양육하여 영적 재생산을 이루어 충성된 사람들이 모임으로 인도되어 제자의 길을 함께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특히 나의 직장뿐 아니라 전략 직장에도 직장 비전, 직장 선교 비전을 정하며 그곳에서도 충성된 제자가 많이 나오도록 지경을 넓혀 힘써 달라고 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비전원의 말씀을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